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타워의 이름은 엄청 어려운 타워인데 여기 맵 아래쪽에 스프링이 숨겨져 있다 하거든요. 그 스프링 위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일단 먼저 여기 베이컨이 실종됐다는 전단지 앞으로 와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바닥 색깔이 약간 다른 거 보이시죠? 바로 점프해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여기 비밀번호, 비번을 쳐야 되는데 이쪽 요렇게 하고 화면 고정을 푼 다음에 바로 요렇게 화면을 돌리면 비밀번호가 일공일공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에다 쳐줍니다. 이러면 이렇게 들어가지죠? 코일. 그리고 무지개 양탄자는 하늘색 파트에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초록색 버튼을 눌러주고 나가줍니다. 그리고 사다리 타고 다시 올라와 주고요. 이제 중력 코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 점프를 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파란색 파트까지 가는 건 스킵할게요. 여러분, 저희는 비밀방이 있는 하늘색 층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여긴 저도 안 가봐가지고 일단 바로 한번 가볼게요. 역 파트에 비밀방이 있다는데 어디지? 지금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코일 소리 완전 많이 나죠? 일단 여러분 이렇게 코일, 코일 얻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아, 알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